자, 오늘 해볼 게임 A KNIGHTS ADVENTURE. 일단은 스팀에서 천 얼마길래 눈에 보여서 샀고요. 개똥게임. 일단 옵션이 없어. 나 이거 창모드로 하고 싶거든? 옆, 옆에 채팅창 놓고. 근데 옵션이 없네. 와, 벌써부터 시계 나죠, 냄새? 일단 해봅시다. 플레이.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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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옵션 옵션 컨트롤. 아! 어, 어 옵션은 없니? 와, 이거 Alt Enter요? 어, 됐다. 잠깐만. 아, 근데 이거 그거예요. 조절은 안 돼요, 해상도. 그리고 이거 지금 개똥게임인 게 뭐냐면 마우스를 이렇게 하면은 박자, 한 박자 느려요. 그 뭐라고 하지? 얼음길에서 달리는 캐릭터 조종하는 느낌이 마우스에서 나요. 이거 회전하는 게 슥 하고 내가 마우스를 멈췄는데도 미끄러져. 이거 그지같이도 만들었네. 가자! 뭐야 이거. 너 아닌데? 얘 아군인 것 같은데? 어, 아군이네. Look around. 블럭. 웃긴 게 뭔지 알아요? 컨트롤에 이거밖에 없잖아. 근데 여기 없는 조작법도 있어. <laughs> 씨발, 여기 shift 안 써있는데 shift 누르면 뛰네 얘. 이거 왜 안 넣은 거야? 조작법 설명에? <laughs> 아니 <laughs> 아니 설명을 빼먹는 건 뭐니? 야, 야. 아, 미끄러워. 아니에요, 아니에요. 화면 전환만. 화, 화면 전환만. 이거 얼음길 움직이는 느낌이야 이거. 해 하나 움직이니? 안 움직이네. 어, 점프 있네. 오, 깜짝이야. 자, 여기 스페이스 누르면 점프다. 안 써있죠? 그러나 스페이스를 누르면 점프입니다. <laughs> 어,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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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자, 여기 아무것도 안 써있죠? C를 누르면은 애가 안 씁니다. 그리고 시야가 또 그지같이 변해요. 딴 것도 있나? 내가 직접 찾아야 되는 거야? 어? 뭐 있니 또? 또 숨겨진 거 없지? 아니, 조작법을 왜 숨겨놓는 거야? 구르기 같은 건 없니? 핫, 핫. 열린 소리지? 여긴 뭐야?
반대쪽은 닫혀있고. 어, 뭐야? 너네 뭐야? 어, 뭐야? 얘네 벽 넘어서 나오는데요? 아, 뭐에 맞는 거야? 아무도 안 때리는데. 야, 너네 뭐냐? 쟤네 벽 넘어서 나오는데? 난 안 돼? 난 안 되는데? <laughs> 들어가 보자. 뭐냐, 여기? 아! 아, 얘 안 맞아. 아, 아, 얘 우리 팀 걔구나? 뭐 없네, 여기. 뭐 상호작용 키가 되나? E 누르면? 저 집은 뭐야? 아니, 최소한 게임 볼륨 키 좀 넣어주시지. 그것만이라도. 안 들어가지고요. 그 와중에 체력 반피고요. 노래는 직접 만들었을까, 얘네가? 그러니까 비싸다고 좋은 게임도 아닌데 역시 천 원은 좀, 어, 천 원은 좀 아니었어. 어디 갔냐, 우리 팀? 빨리 와라. 새끼가 빠져가지고. 일로와. 음, 그랬겠죠. 빨리 와. 그렇지, 그렇지. 이거 저작권 들어가는 거 아니야? 유튜브에 통째로 올릴라 그랬는데. 야! 아니, 타격감이 일도 없어요. 진짜. 그 때리는 그 소리가 없기 때문에 막으면 어떻게 돼? 없어요. 그냥 내가 앞에서 맞고 제가 때리면 되겠는데? 무적인데 그러면? 아니, 최소한 때렸을 때 탁 하고 맞는 소리 좀 넣어주지. 그 소리만 넣어주면 되는데. 그리고 왜 시점에 delay를 넣어준 거야? 어? Alt 누르면 그냥 주변이네. 이렇게 막습니다. 칼로 막는 게 아니라 손으로 막네. 뭐 하는 거야 이게? <laughs> 똑똑.
안녕? 얘도 저러고 있네. 야, 때려봐. 빨리 와. 때려. 때려. 그렇지, 때려, 때려, 때려. 어, 어, 시점 극혐이에요. 왜 안 때리고 있어? 아! 아! 야, 이번에 왜 안 움직이냐? 이거 한 대 맞아야 정신 차리네. 일단 갈 수 있는 데까지 가보죠. 어차피 두 시간이야. 환불 제한이 두 시간이기 때문에 좀 가보겠습니다. 핫, 핫. 그리고 만약에 끝까지 깨면은 환불하는 건 예의상 좀 그렇지. 아닙니다. 피 안 차요. 그냥 아예 안 차요. 스태미너 창만 좀 차고 피는 아예 차지 않습니다. 야, 죽어라. 피하고. 저거요? 뭐가요? 방금 나 죽어가지고 찬 걸걸? 죽어가지고 피가 찬 거죠. 처음부터 다시 하자 너. 그냥 빠르게 진행을 해보자. 다 쓸고 가보자고. 뭐야, 이번엔 Alt하고, 아, 이거 또 움직일 땐 안 되네. Alt하고 돌리는 거 이거 이동하면서는 안 됩니다. 이거 뭘까? 일 인 제작인가? 학생 제작물인가? 핫, 핫. 가자, 일단. 열심히 했는데 천 원은 받아야지 그래도. 힘들다고. 여기 통과됨? 오, 여기 됨? 음. 내 마투임 어디 갔어? 와, 저거 느린 것 봐. 내 마투임 저거. 야, 먼저 간다. 따라와라. 가자. 핫, 핫. 뭐야, 저거 어디가? 야, 어디 가냐?
어, 둘이 싸우려고? 해봐, 해봐, 해봐. 해봐, 해봐. 오. 저기 또 누구 뛰어오네. 이 게임 어차피 설명에 얼리 액세스라 적혀 있었기 때문에 맘 놓고 즐깁시다. 이 스멜을. 이 똥겜의 스멜을. 얼마나 좋아. 일단 하늘이 있고 점프가 있습니다. 이거면 만족이지 뭘. 여기 올라갈 수 있냐? 어? 된다, 된다, 된다. 된다. 된다, <laughs> 된다, 된다, 된다. 결을 타, 결을. 비벼. 그렇지. 맵 좀 보자. <laughs> 여기 애들이 많네. 아니, 누가 봐도 올라갈 수 있게끔 생겼으니까 올라온 거지. 이 세상에 결을 타면 안 되는 건 없습니다. 어, 근데 크다? 생각보다 맵이. 저기도 있어요. 저까지도 있어, 맵이. 후. 여긴 마을인데? 뭐 아무도 없네, 근데. 얘들아. 아, 어, 낙댐 있음. 이거 착지 모션과 낙댐이 있습니다. 아예 뭐 무기 새로운 거나 피 채워주는 거 없어? 그렇다면은 높은 곳에서 떨어지거나 한다는 거를 예상을 했다는 뜻 아니야? 나 뒤진다. 안돼, 나는 맵 탐방을 더 할 거라고. 호잇, 호잇. 여기. 아! 여기 밟고, 여기 밟고, 여기 밟고, 옆에 겨, 아, 어머! 어머, 어머, 아저씨, 잠시만요. 다른 곳을 찾아라. 여기 좀 빡셀 것 같은데? 아, 결이 안 돼. 어, 여기다. 여기랑, 아씨. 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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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
역시 결은 어디에나 있다. 오. <laughs> 산에 왜 오르냐고? 그곳에 산이 있기 때문이지. 뭐 없냐 이거. 그니까요. 내가 그래서 오른 거야. 원래 그냥 가려고 했는데 딸피라 올랐습니다. 와, 여기 애들 개 많아. 아니 근데 치료해주는 거를 안 넣어놨어 얘네가. 치료가 없어. 아니면 내가 이렇게 넘어와가지고 없는 건가? 여기가 마지막 같죠? 야, 이 새끼들아. 이제부터 아, 아, 아. 오, 오, 오? 지금 게임 패드로 움직이고 있습니다. 이것이 게임 패드의 부드러운 움직임이지. 근데 알림 뜨네. 체인지 컨트롤러라고. 힝. 헐, 미친. 저 지금 이 게임 켰는데 씨피유 사용, 사용률 사십사 퍼센트에 지피유 사용률 백 퍼센트 찍고 있어요. <laughs> 이 게임 고사양 게임이었어.